오늘은 허벅지 안쪽 근육 내전근 한번 타이트하게 써보겠습니다. 엉덩이랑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도 당연히 힘이 들어가는데 안쪽 근육 조금 더 타겟으로 해볼게요. 스프링은요, 노란색 한 줄 끼워보겠습니다. 줄 사이로 들어오시고 풋발을 바라보고 서주시고요. 너무 가깝거나 멀지 않게 중간쯤에 서주실 거예요. 허리손을 해주시고 처음에 내 발 움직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발을 내려다보시고 발가락을 쫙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부채처럼 펴서 내려놓으시고 다시 들어서 모아서 내릴 겁니다. 한 번 더 들고 벌리기 다운, 다시 들고 모아서 다운, 들고 발가락 벌리기 내전근 쫙쫙 벌려주시고 다운, 다시 들어서 발가락 모으고 다운. 지금 말씀드린 내전근은 발가락 안쪽, 발바닥 안쪽에 있는 발바닥에만 붙어있는 발 근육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려놓고 들어서 모아서 다운. 한 번만 더 들고 벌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발바닥을 지탱을 하실 때 힘이 어느 정도 배분되시는지는 선생님들 다 알고 계실 거라고 믿어요. 쓰리 포인트를 눌러주시는데 뒤꿈치는 오십 퍼센트, 어, 엄지발 삼십, 새끼발 쪽 이십이라고 생각해서 잘 분배를 해서 쓰리 포인트 잘 눌러주시고 이렇게 발을 맞추시고 앞으로 나란히요. 자, 발 잘 눌러주면서 키를 좀 더 키운다고 생각하며 호흡을 마십니다. 아랫배 빵빵해지고 내쉬는 호흡에 내 목부터 경추부터 천천히 굴곡시켜 내려갑니다. 쭉쭉 내려가셔서 무릎을 한 일, 이 센티미터 살짝 구부리며 엉덩이 뒤로 뾰족하게 목까지 펴주시고 손을 블럭 위에 살짝 얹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숨을 한번 마시고 호흡을 내쉬면서 블럭을 나한테 살짝 당겨 오려고 해주시는 겁니다. 그쵸? 엉덩이 뒤로 목 앞으로 늘어나는 힘을 계속 체크를 해주시고 발 잘 눌러서 허벅지 뒤쪽 타이트하게 힘이 들어오는지까지 체크합니다. 다시 굴곡을 시키며 무릎을 살짝 펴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뒤로 내 정수리는 앞으로 밀어주시고 손은 살짝 눌러 당기는 듯한 느낌. 다시 한번 굴곡시켰다. 숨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스트레칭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그 상태에서 다음 동작 연결 갑니다. 오른발을 헤드레스트에 쭉 뻗어 올리시고 flex.
손은 다시 살짝 누르며 당기는 듯한 느낌. 오른쪽 엉덩이를 뾰족하게 오리궁뎅이에서 뒤로 늘려주시고요. 허리가 굽지 않게 명치를 계속 들어서 앞으로 뽑아내는 듯한 느낌이요. 뒤꿈치부터 내 엉덩이까지 쭉 허벅지 뒤쪽 종아리 다 늘어나겠죠. 하나, 둘, 셋. 다시 살짝 구부렸다가 숨 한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뒤로 당겨 스트레칭. 내 허벅지, 엉덩이, 종아리까지 늘려주세요. 엉덩이 이렇게 둥그렇게 말리시면은 엉덩이 근육 시작점이 좁아지기 때문에 잘 안 늘어나겠죠? 더 늘려주시고 돌아옵니다. 숨 마셨다가 호흡 후, 셋, 둘, 하나. 자, 다시 한번 돌아오시고 이번에 손을 떼서 준비입니다. 앞쪽으로 조금 더 밀어주실 거예요. 이제 왼쪽 허벅지 앞까지 늘어났다가 여기서 손을 만세하며 위로 가슴을 보여주시고 다시 한번 돌아왔다. 이때 엉덩이도 살짝 물러나고요. 앞으로 푸시, 만세 연결. 겨드랑이 활짝 천장으로 보여주시는데 여기서 너무 허리, 요추 부분이 확 꺾이지 않게 배힘 어느 정도 잡아주시고 돌아왔다가 세 개, 왼쪽 허벅지 앞 늘어났다. 만세. 쭉 하나, 둘, 분명히 요추 부분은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제자리 오면서 팔을 옆으로 크게 돌려서 다시 한번 다운 앞다리 flex stretch. 셋, 둘, 하나. 다시 한번 엉덩이 뾰족하게 오리 궁뎅이까지 셋, 둘, 하나. 다리 내려주시고 반대쪽은 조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앞다리 flex에서 하나, 둘, 셋. 다시 힘 살짝 뺐다가 한 번 더. 하나, 둘, 셋. 힘 뺐다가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자, 이제 앞다리를 구부리시면서 손을 뗍니다. 앞으로 나란히죠. 숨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푸시. 오른쪽 허벅지 앞에 늘어나고 손을 위로 만세. 명치를 위로 걸어주시는 느낌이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추가 뒤로 꺾여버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제자리. 한 번 더요. 후, 쭉쭉쭉, 셋, 둘, 하나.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쭉, 셋, 둘, 하나. 제자리 오시면서 팔을 옆으로 크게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상체 다운 블럭 잡고 flex. 밑에 다리가 팔자로 너무 외전되지 않게, 외전되지 않게 잡아주셔야 되고 고개에는 힘을 뺄 겁니다. 손은 살짝 누르는 힘 유지를 해서 내 등 근육까지 같이 허붕해서 쓰시고 자, 이 상태에서 마지막 하나 남았죠? 엉덩이 오리궁뎅이 가며 명치를 들어서 엉덩이 근육 시작점을 늘려주시는 겁니다. 셋, 둘, 하나. 원위치 와주시고요. 바로 이어서 갈게요. 발가락 쫙 벌려서 바닥 누르고 발바닥에 세 포인트 지점 잘 눌러서 체중 분배를 했어요. 손을 잡고 요번엔 당기는 느낌을 진짜 쓰실 건데 일단 엉덩이가 너무 밑으로 처지지 않게 뒤로 뾰족하게 내 꼬리뼈 뒤로 찔러주시고 복압 잡습니다. 호흡 후. 배힘이 어느 정도 들어왔다 하면 어깨 내려 견갑을 잡고 겨드랑이 안쪽, 그렇죠. 날개뼈 뒤쪽 힘으로 쭉 당깁니다. 당연히 이 두 삼 두 힘 들어가죠. 풀어주시고 다시 둘, 후. 목을 앞으로 길게 빼주시고 다운. 한 번 더 셋, 후. 유지 하나. 발 잘 눌러주셔야 됩니다. 둘, 셋. 자, 요번 세 개는 당기면서요. 내 다리를 살짝 펴보는 거예요. 쭉 다시 돌아오고 엉덩이 지지하는 힘이 살짝 줄어들면서 내 등 쪽이랑 삼두 쪽으로 힘이 많이 갈 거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구부러들지 않게 버텨주셔야 됩니다. 풀어주시고 그렇죠. 쭉 광배 늘렸다가 한 번 더 당겨옵니다. 후. 하나, 둘, 셋. 오른손 살짝 뗍니다. 네, 왼쪽 편에 광배랑 multifidus가 조금 더 활성화될 거고요. 큐엘까지 힘 들어갑니다. 내려놓고 풀어주세요. 다시 발 잘 지지하셨다. 어깨 내리고 당겨오면 살짝 up. 오른손 더 지지해주고 왼손 살짝 뗍니다. 이제 오른쪽 multifidus 큐엘 광배가 좀 더 활성화되고요. 다시 제자리 풀어주세요. 자, 한 번 더 갈게요. 당겼다. 후. 오른손 셋, 둘, 하나. 시선 풋바 고정. 내려놓고 풀어주세요. 다시 한번 당겨놓고 왼손 up. 시선 풋바 고정. 하나, 둘. 체중이 양쪽 다 똑같이 있습니다. 다리 한쪽만 들리지 않게요. 풀어주시고 스트레칭 쭉. 자, 이제 돌아오셔서 손을 당기는 요 동작은 계속 이어가실 건데 다리가 바뀝니다. 오른발을 들어서요. 뒤쪽에 보시면 홈이 있을 거예요. 음, 요 홈에 살짝 얹어 놓는데 시, 힘은 십 퍼센트, 밑에 있는 축다리 구십 퍼센트입니다. 살짝 뒤로 앉아주시는 동작을 하실 거예요. 요 동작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왼발 세 포인트 잘 지지를 하셨어요. 어깨도 내리셨고 숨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뒤로 후 앉아줄 거예요. 그렇죠. 일어나시고 한 번 더, 둘, 왼다리로 앉는 느낌, 오른다리는 살짝의 도움만 주실 겁니다. 세 개, 후.
자, 돌아왔습니다. 두 번만 더 할게요. 넷, 어깨 올라가지 않게 눌러놓고 뒤꿈치 더 잘 눌러서 후방 근막을 계속 활성화를 시켰습니다. 자, 절반만 올라오실 거고요. 여기서 똑같이 팔을 당겨주실 겁니다. 후, 한 번 더 밀어놓고 둘, 후, 한 번 더 갈게요. 셋, 후, 당겨놓고 다시 돌아갔다가 넷, 후, 하나 더요. 다섯, 후, 유지. 하나, 둘, 셋. 자, 풀어주시고 저희는 바로 상체를 숙이며 오른 다리를 들었어요. 이 상태에서 다리 한번 들었다. 후, 둘, 후. 정수리를 계속 앞으로 밀어주시고 손은 아래로 눌러서 내 날개뼈 사이에 있는 근육을 판판하게 펴주듯이 같이 들어갑니다. 후, 하나 더. 다섯, 들고 유지. 하나, 둘, 셋. 자, 이제 이 다리 놓지 않고요. 쭉 끌고 들어와서 헤드레스트 살짝 앞쪽에 두세요. 천천히 손은 roll up 일어나시고 지니암 들어갑니다. 자, 이제 내 안쪽 허벅지 안쪽 내전근 쓰실 건데 발을 꽉 눌러요. 꽉 누르시고 당기는 힘만큼 나는 키를 키워준다 생각할 겁니다. 엉덩이 뒤로 돌아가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 쭉쭉쭉 더 당겨왔다 풀어주실 거예요. 한 번 더요. 꽉 눌러서 호흡하고 당길 때 후, 내뱉기. 조금 더 버틸게요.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윗발 조금 더 눌러주시고 풀어주세요. 세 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주시고, 자, 이제 손이 머리 뒤로 갑니다. 어깨 올라가지 않게 견갑 잘 눌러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당겨와요. 허벅지 뒤 햄스트링, 그리고 버티느라 내전근 힘까지 들어갈 거고 팔을 모으시면서 척추를 굴곡할 겁니다. 자, 골반이 후방경사나 전방경사 되는 게 아니라 중립 상태에서 내 척추만 굴곡을 시켜서 무릎이 닿을 때까지 왔다가 돌아와요. 요때 풀어주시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둘, 후. 접고 골반 유지. 최대한 척추만 사용해서 내려갔다가 돌아오고 풀어주세요. 자, 햄스트링이랑 내 후방근막 활성화되면서 무릎 접는 힘, 슬와근까지 조금 더 명확하게 운동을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버텨주셔야 돼요. 버티고 다시 풀어주세요. 자, 우리 두 개 더 하실 건데 동작 비슷해요. 쭉 당겨왔어요. 접어주시면서 커브를 만드는데 내 골반을 후방 경사까지 시켜서 조금 더 버티듯이 내려오세요. 이렇게 되면 복부 힘 조금 더 들어가고 버티는 다리 엉덩이, 허벅지 안쪽 힘이 확 들어가는 게 체크가 더 되실 겁니다. 한 번만 더 당겨왔죠? 후방 경사를 만들면서 숙여주세요.
후방경사 만들고 힘을 푸시는 게 아니라 버티셔야 됩니다. 복부 좀 더 잡고 왼다리 더 누르고 하나, 둘, 셋 풀어주시면 돼요. 쭉. 자, 이제 그대로 우리 이쪽으로 돌 거예요. 음, 손은 다시 진이암 해주시는데 내전근 힘 한번 더 써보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누르고 당겨와요. 쭉, 쭉. 내 반대다리 닿을 때까지 당겨왔다 풀어주세요. 자, 오른발 turn out이잖아요. 왼다리도 turn out 하고 계셔야 되고 쭉 당겨옵니다. 당겨오면 저절로 내 내전근 허벅지 뒤는 힘이 들어가는데 내가 엉덩이를 뒤에서 조여준다는 느낌을 조금 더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풀어주시고 다시 한번 숨 마셨다가 후, 발 잘 누르고 당겨오면서 내가 엉덩이를 뒤쪽으로 쭉 조여준다는 느낌 키는 키워주시고 풀어주세요. 자, 세 개 더 갈게요. 당겨주시고 요번엔 내 트렁크 오른쪽으로 회전. 후, 다시 돌아왔다가 한 번 더 둘, 후, 내 복사근까지 조금 더 활성화시키는 동작이죠. 왼다리가 잘 버텨주셔야 돼요. 돌아오고 다시 셋, 후, 유지, 유지, 더 당겨오고 더 당겨오고 제자리. 다시 한번 넷, 후, 유지, 더 당겨오고 제자리. 하나 더 갑니다. 다섯, 후. 자, 당겨놓은 다리 유지. 상체만 돌아와서 허리 손에 만세해주세요. 이 상태로 사이드 스트레칭 갈 겁니다. 쭉 하나, 둘, 셋 풀어주고요. 다시 동시에 가볼게요. 시작. 당기면서 스트레칭 후. 왼쪽에 있는 사이드 근막 완전히 늘려주실 거고요. 어, 네, 내전근이랑 허벅지 뒤 햄스트링은 버텨주셔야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가볼까요? 제자리 왔다가 넘어갑니다. 후. 하나, 둘, 조금 더 늘려주시고, 자, 이때도 골반이 힘 빠져서 확 처지시는 건 아니에요. 골반은 원위치, 제자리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리를 내리시고 여기 앞쪽으로 가실게요. 스프링을 풀어주시고, 저희 지금 허벅지 오른쪽 안쪽 허벅지를 조금 더 타겟으로 썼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를 올려주신 상태. 무릎 라인이 같은가 보셔야 됩니다. 한쪽이 조금 더 앞이나 뒤로 돌아가면 골반까지 돌아가겠죠. 체크해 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허리손 한 상태로 다리만 쭉 벌어질 겁니다. 시옷자처럼 쭉 벌어지는데 골반 전후방으로 빠지지 않고요. 아랫배 힘 잡고, 그렇죠. 쭉 멀어졌다가 내가 그대로 당길 수 있을 때까지만 가실 거예요. 후. 한 번 더 숨 마시면서 쭉 멀어집니다. 키는 계속 커지고요. 돌아올 때 허벅지 안쪽 꾹 조여서 계속 요 힘이 내 명치 지나서 목 지나서 정수리까지 올라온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셋, 숨 마셨다가 당겨올 때 후, 조금 더 홀쭉하게 호흡해 주시고 다시 네 개 쭉 멀어졌다가 돌아올 때 후, 하나 더 갈게요. 다섯, 멀어졌다가 체중이 내 다리의 사이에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원위치까지 올라와 키 더 키워주시고 마무리. 자, 요번에는 살짝 벌려 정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벌렸습니다. 손을요, 디귿자를 다시 해주시고 그대로 뒤쪽으로 쭉 앉아줘요. 그렇죠. 또 너무 주저앉아서 내가 고관절 낑기는 느낌이 들면 안 되니까 절반 정도 앉는다 생각하시고 체중이 뒤가 아니라 앞쪽으로 쏠리게끔 해주세요. 그 대신 왼발은 쓰리 포인트 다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제 오른쪽 다리 보세요. 그대로 모아요. 중심이나 엉덩이가 쏠리지 않죠? 그대로 열어주세요. 후. 한 번 더 그대로 모았다가 그대로 벌리기. 후. 다시 세 개. 후. 왼쪽 엉덩이, 왼쪽 내전근, 햄스트링까지 동시에 들어가고요. 다섯, 후. 한 번 더. 여섯, 후 했어요. 머리 뒤통수에 손, 거기서 체스트만 돌아오고 다시 둘, 후 돌아오고 체중이 앞으로 가셔야 됩니다. 셋, 후. 한 번 더, 넷, 후. 유지. 하나, 둘, 셋. 원위치 오시고 그대로 쭉 끌어당겨서 당겨 오시는 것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스탠딩으로 내전근 운동 한 번 더 해보실 건데요. 요 circling 가지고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노란색이고요. 풋반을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조심해서 carriage 밀리지 않게 올라와 주세요. 자, 다리는 십일자 똑같습니다. 너무 가장자리 되지 않게 조금만 멀리 두시고, 음, 똑같습니다. 우리 아까 전처럼 뒤꿈치, 앞꿈치 다 눌러서 쓰리 포인트 잘 지탱, 발이 몰리지 않게 쫙 부채처럼 펴서 또 지탱, 두 번째 발가락 기준으로 지탱까지 다 하셨어요. 그럼 circling을 앞으로 잡아주시는데 손가락은 뗄 겁니다. 손을 잡게 되면 손가락 힘은 전완근을 더 쓰게 만들기 때문에 벌려주셔야 되고, 우리는 요 살짝 조이는 힘, 십 퍼센트의 힘만 가지고 갈, 갈 거예요. 백 퍼센트 제일 센 힘이라고 치면 십 퍼센트 되게 작은 힘입니다. 어깨 내려서 살짝 눌러놓고요. 그렇죠. 음, 네, 겨드랑이 안쪽이랑 날개뼈 아래쪽에 힘 가져간다는 뜻이죠. 숨을 한번 마시고 호흡을 내쉬면서 후, 골반 중립 체크, 몸통 단단한 힘 체크 되셨으면요. 내 다리를 한 오 센티미터만 밀었다가 당겨오는 힘을 십 초간 유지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 한번 풀었다가 다시 한번 꽉 눌러서 당겨오고 그 힘을 위로 계속 밀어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쪽 허벅지랑 허벅지 뒤쪽도 힘이 살짝 느껴지실 거고요. 셋. 지금은 내전근 힘이 계속 강하게 느껴지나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십 초가 다 끝났어요. 이번엔 양쪽 발을 살짝 외회전 시킬게요. 그쵸. 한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요 사이 각도로 돌려놓고 똑같은 방법이에요. 살짝 눌러주는데 나는 요 다리를 모아주면서 십 초 홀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었다가 다시 조여주시고요. 자, 십 초 갑니다. 엉덩이는 뒤로 돌려서 조이는 느낌이 나나 보세요. 외회전이면 엉덩이 외회전 근육을 쓰는 거기 때문에 체크가 뒤쪽에서 되셔야겠죠. 풀어주시고 한 번 더 시작. 자, 조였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초, 일 초. 자, 이제 이 상태에서요. 다리를 구부리면서 와이드 스쿼트 하듯이 살짝 밀어놔요. 발 잘 누르시고 거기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양다리를 밀어 스플릿 자세. 허벅지 안쪽 쫙 조여주고 엉덩이 뒤로 조여주는 힘 느끼면서 올라오셔요. 자, 다시 처음엔 구부립니다. 와이드 스쿼트 하듯이 갔다. 그대로 밀어놓고 그렇죠. 조여올 때 허벅지 안쪽, 엉덩이 뒤쪽 조여주면서 up. 하나 더 갈게요. 밴드죠. 그 상태에서 밀어주고 유지. 하나, 둘, 다리 계속 누르셔야 됩니다. 조여옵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엉덩이 뒤쪽을 꽉 조여주시면서 요 힘을 삼 초 유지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잘 쓰셨습니다. 바로 이어갈게요. 와이드 스쿼트에서 머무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 요추랑 골반 고정이에요. 흉추만 오른쪽으로 돌아갔다가 제자리. 다시 둘, 후. 자, 허벅지 위에도 힘 들어가죠. 버텨주셔야 됩니다. 셋, 후. 돌아가고. 넷, 골반 고정이에요. 후, 흉추만 돌리면 얼마 못 돌아갑니다. 시작. 유지. 둘, 셋, 조금 더 안고, 넷, 다섯, 조이는 힘 유지하시고 다리를 펴요. 스플릿 자세 갔다. 더 한번 조여주면서 up, up, up 마무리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자, 이제 요거를요, 바닥에 잠깐만 내려주세요. 음, 그러고 다리를 너무 또 가장자리가 아닌 중간쯤으로 살짝 체인지 하실 거고, 요거 사십오 도 돌린 각도는 유지할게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와이드 스쿼트 가요. 허벅지 안쪽, 뒤쪽으로 계속 버텨주시고 오른손 잡고 왼손 스트레치. 후, 둘, 셋, 돌아와서 일어나주세요. 자, 한 번 더 갈게요. 전신이 다 쓰이게 되는데 내가 골반이 앞쪽으로 전방경사 되지 않게 버텨주시는 게 좀 포인트입니다. 자, 와이드 스쿼트 한번 가겠습니다. 벌렸다. 오른손 막아주고 왼쪽 쪽. 자, 골반 이렇게 되면 안 되죠. 펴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늘려주시고 다시 오른손 뻗어서 오른손을 더 늘리면서 돌아와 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한 번만 더 하고 마무리 갈게요. 자, 방금 전에 쓰신 거 다 통합해서 쓰는 겁니다. 와이드 스쿼트 나갔어요. 허벅지 엉덩이 버텨주고 이 상태 사이드 왼쪽까지 쭉 등 근육 multifidus랑 큐엘 같이 쓰죠. 스트레칭 갔어요. 그렇죠. 여기서 어, 상체가 이렇게 굴곡이 되지 않게 조금 더 밀어주셔요. 완전 shift 늘려주고 쭉 당겨와서 엉덩이 뒤에 조이고 외전근 조이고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